저도 창업하기 전에는 어떤 아이템이 좋을까? 진짜 이것만 고민했거든요. 뭐 신상 유행하는 거, 뭐가 잘 나가는지 진짜 이것만 밤새도록 연구했어요. 물론 창업할 때 이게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근데 지금까지 창업을 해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진짜 중요한 건 창업 아이템이 아니에요. 바로 될 때까지. 안녕하세요, 되는남자입니다. 사람들이 창업하기 전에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게 있거든요. 도대체 뭐 팔아야 돼요? 어떤 창업 아이템을 선택하는 게 좋을까요? 이런 질문을 진짜 많이 받습니다. 근데 저도 처음에는 똑같이 그랬어요. 아, 뭐가 잘 팔리지? 요즘 유행하는 아이템이 뭘까? 사람들이 줄 서서 사는 상품이 뭐가 있을까? 계속 이 생각만 했었죠. 근데 제가 직접 장사를 해보고 또 수많은 가게들을 보면서 깨달은 게 있습니다. 물론 아이템은 중요하지만 이 아이템만으로는 절대 오래 갈 수 없습니다. 뭐 예를 들어 보자면 소품샵이면 귀엽고 신기한 아이템이 있어야 손님들이 들어오죠. 음식점이라면 맛있는 메뉴가 있어야 되고, 카페라면 뭐 좋은 원두가 있어야 되겠죠. 사실 이 아이템 없이는 시작조차 할 수 없어요. 그런데 대부분 창업할 때 발생하는 문제는 그냥 딱 여기까지라는 거예요. 이 창업 아이템에서 끝난다는 겁니다. 많은 초보 사장님들이 이 창업 아이템 하나로 모든 걸 결정하려고 해요. 근데 사실 그 창업 아이템은 본인에게만 갖고 있는 무기가 아니거든요. 남들도 다 똑같은 거 팔고 있어요. 다들 아시잖아요. 이거 좋다고 하면 이리로 우르르 몰려가고, 저거 좋다고 하면 저리로 우르르 몰려가는 거. 그게 한국 사람들 특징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여기서 중요한 거, 그 똑같은 아이템을 팔아도 어떤 매장은 잘 되고 어떤 매장은 망합니다. 이 차이를 만드는 게 바로 구조예요. 시스템. 제가 말하는 구조는 어려운 게 아니고요. 쉽게 말해서 돈을 버는 방식입니다. 어떻게 팔아야 되는지, 얼마를 팔아야 본전이 되는지, 어디서 돈이 새고 있는지, 이런 계산들이 잡혀 있어야 매장이 오래 가더라고요. 여기서 제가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여러분들은 본인 매장이 하루에 얼마나 팔아야 본전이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있나요? 생각보다 이거 계산 안 하고 장사하시는 분들이 엄청 많더라고요. 그러니까 매장에 왔다 갔다 하는 손님들만 많으면 그걸로 다 되는 줄 아는 거죠. 근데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장사는 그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손님이 많아도, 눈에 보이는 손님이 많아도 구조가 엉망이면 내 통장에 돈이 안 남아요. 그걸 제가 직접 겪었거든요. 뭐 많은 일들이 있었지만 그냥 한 가지 사례로 설명드려 볼게요. 이 같은 동네에 두 개의 소품샵이 열렸습니다. 둘 다 똑같은 캐릭터 굿즈 아이템을 팔고 있어요. 근데 한 집은 오픈빨이 지나도 꾸준히 잘 되고 있고, 반대로 이 다른 집은 3, 4개월 정도 지나니까 힘들어졌어요. 이 차이가 뭘까요? 이 잘 되는 집은 가격 구조가 짜여 있었습니다. 1,000원, 2,000원대 소품으로 그냥 구매 목적 없이 구경만 하려고 들어온 손님이었는데, 그런 손님마저도 부담 없이 가볍게 집어갈 수 있는 저가 상품 구조를 만들었고, 여기에 뭐 5,000원에서 9,000원대 주력 상품, 그리고 선물용 10,000원에서 20,000원대까지. 그러니까 결론은 손님이 들어오시면 무조건 뭔가 하나는 집어갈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 둔 거예요. 반대로 이 망해가는 매장은 전부 가격대가 애매했어요. 저가 상품은 객단가에 도움을 못 준다는 판단으로 저가 제품 자체가 없고, 그냥 5,000원에서 8,000원대의 가격대 제품만 있으니까 손님이 망설이다가 그냥 나가버리는 거예요. 똑같은 소품샵에 똑같은 캐릭터 굿즈인데도 결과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도 창업하기 전에는 어떤 아이템이 좋을까? 진짜 이것만 고민했거든요. 뭐 신상 유행하는 거, 뭐가 잘 나가는지 진짜 이것만 밤새도록 연구했어요. 물론 창업할 때 이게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근데 지금까지 창업을 해보면서 느낀 게 뭐냐면 진짜 중요한 건 창업 아이템이 아니에요. 바로 시스템입니다. 구조예요, 구조. 제 통장에 돈을 차곡차곡 쌓아준 건 아이템이 아니라 구조였습니다. 예를 들면 재고가 안 팔리면 그냥 빨리빨리 정리해버린다든가, 손님이 그냥 집어갈 수 있는 저가 코너를 항상 유지한다든가, 계산대 바로 옆에 손님 이목을 끌 수 있는 제품으로 객단가를 올린다든가, 아이템보다도 이런 구조를 만드는 습관들이 쌓이면서 돈이 남기 시작했습니다. 반대로 아이템만 신경 쓰던 초창기 시절에는 손님이 와도 내 통장에는 돈이 없었어요. 사실 이런 구조를 몰랐던 거죠. 진짜 솔직하게 매장을 접을 뻔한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진짜 팩트는요, 장사가 잘 되는 집들은 이거 둘 다 하는 거예요. 아이템과 구조. 이 아이템 보는 눈도 있고, 그걸 어떻게 보여줄지, 어떤 가격대로 묶을지, 언제 정리할지, 이런 게 다 구조거든요. 단순하게 아이템만 있으면 이건 그냥 보여주기 장사입니다. 전시회, 뭐 미술관 같은 느낌이죠. 구경만 하고 구매 없이 돌아오는. 그래서 아이템과 구조, 이 둘이 만나야 진짜 사업이라고 생각해요. 자, 오늘 내용 정리해 볼게요. 창업은 아이템 싸움일까요? 구조 싸움일까요? 정답은 둘 다입니다. 하지만 아이템은 누구나 따라올 수 있어요. 유행하는 상품은 금방 복사되는 거 다들 아시잖아요. 반대로 이 구조는, 시스템은 사장님만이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차이를 만드는 포인트예요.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님들은 이 창업 아이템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내 가게에 어떻게 돈이 되는 구조를 만들어야 될지 꼭 한번 점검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들의 의견을 댓글로 한번 좀 남겨주세요. 저도 진짜로 여러분들이 어떤 고충을 갖고 있는지 좀 알고 싶어요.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될 때까지.